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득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지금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숨 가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오늘 인생 수업을 통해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내는 하루하루의 소중한 의미를 되새겨보고 앞으로 나아갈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수많은 것들을 놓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작되는 분주함, 꽉 막힌 도로 위에서의 답답함, 쉴 새 없이 울리는 업무 관련 알림까지. 우리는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의 작은 부품처럼 정해진 궤도 위를 맹목적으로 달려가는 것은 아닐까요? 직장에서는 끊임없이 주어지는 업무에 치여 때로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조차 잊어버리곤 합니다. 나의 존재감은 희미해지고 오직 해야 할 일들의 목록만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죠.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삶의 의미를 느끼는 순간은 놀랍게도 추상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 가치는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오랜 친구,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동료와의 따뜻한 대화 한마디는 지친 우리의 마음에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함께 웃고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우리 삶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잠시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신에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그들에게 먼저 따뜻한 안부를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작은 즐거움을 발견하는 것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출근길에 마주친 아름다운 꽃 한 송이, 퇴근 후 즐기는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느끼는 설렘 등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들은 우리에게 미소를 선사하고 하루를 살아갈 힘을 줍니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익숙한 공간을 벗어나 낯선 곳을 탐험하거나 오랫동안 망설였던 취미 활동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상치 못한 즐거움과 새로운 가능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 또한 우리가 원하는 삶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는 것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해줍니다. 이러한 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감을 넘어 더 나아가 우리가 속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도 합니다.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는 것은 마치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의미 있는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자체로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쌓아올린 기억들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보석처럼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기록하는 습관은 우리가 삶의 주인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거창한 일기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느꼈던 감사한 일, 작은 깨달음, 혹은 스쳐 지나가는 감정들을 짧게라도 기록해보세요. 감사한 일들을 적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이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의 기록들은 훗날 우리가 힘든 시기를 겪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줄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원하고 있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꿈과 목표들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작은 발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행복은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 순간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스스로 설정하고 그 길을 따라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인생 수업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소중한 하루를 어떻게 채워나갈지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와 행복을 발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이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